차해리, 양상국 뒤쪽 물러나면서 뒤쪽 물러나면서 발리
나이스!
짧게 백핸드 황보! 황보! 황보예요! 황보가 해냅니다.
잘한다. 나 너무 잘한다. 황보! 황보! 나 너무 잘한다.
네, 네트 앞에서 황보 선수가 차분하게 네. 지금 포핸드 발리를, 그것도 하이 발리였었거든요.
그러니까요.
정확하게 했습니다.
아, 토크할 때는 이렇게 침착한 선수인가 싶었거든요.
네.
그런데 경기 들어가니까 이렇게 차분해집니다. 차해리, 황보. 황보의 서브 짧게 들어왔어요. 어렵게 받아냅니다.
아웃.
라인 바깥쪽에 떨어집니다.
몇 대 몇이지?
Seven five.
어우, 큰일 났네.
화이팅, 화이팅!
집중, 집중! 집중, 집중!
네트에 걸렸어요. 서폴트.
아.
아, 더블 폴트가 나와요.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왜 급해?
언니 신경 쓰지 마. 그치? 아무 상관없어요. 우리 리드예요, 우리 리드. 언니 이제 받으면 돼요. 응. 우리 리드야.
아, 남자국 너무 센데.
아니야, 아니야. 그냥 하면 돼.
스코어는 칠 대 육이 됐고요.
이 중요한 포인트에서는 음. 첫 서브 넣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폴트. 폴트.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폴트.
어, 형아. 응, 응.
자, 성혁이 또 한 번 하게 되면 구 대 육 매치 포인트로 갈 수 있어요.
형아. 형아.
폴트. 폴트.
아니, 매치 포인트잖아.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형님.
야, 매치 포인트야!
Nine six. 언니 고지 매치예요. 우리 이거 하나만 받으면 돼. 우리 구 육이에요. 이제 우리가 하나만 더 따면 돼요. 어, my serve.
자, 흥분하지 마, 흥분하지 마.
오케이.
서브 들어갑니다. 아, 네트에 걸렸어요.
와, 세다, 세다. 화이팅, 화이팅!
안 돼. 안 돼. 어. 안 돼.
오, 더블 폴트가 또 나오고 말아요. 아, 다시 또 더블 폴트예요.
아, 미안해. 괜찮아.
음, 미스나고 뭐 이런 거는 그냥 바로바로 잊어버리라고. 저한테 응원해줬었거든요. 근데 그러고 나서 자기도 한 번 하니까 계속 미안해하는 거예요. 아, 자기가 얘기했잖아. 자기가 얘기해놓고 왜 미안해. 그러지 말자고.
이제 벼랑 끝에 몰려 있습니다. 한 점만 만들어내면 되는 차해리 황보.
일단은 안정감 있는 플레이가 필요하죠.
양상국 선수의 서브. 오, 양상국 선수도 지금 더블 폴트로 경기 내줄 위기거든요.
자, 여기도 힘이 많이 들어가요.
상국이 우리 편!
안쪽에 들어왔습니다. 양상국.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승, 일승, 일승. 잘했다. 잘했다.
역시. 오케이.
Thanks very much. Ten, eight.
아, 아,
아, 잘했습니다. 아, 잘하시네요.
아.